신앙생활은 막연한 기대나 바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확증하고 누리는 삶이어야만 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요행수를 바라고 그들의 신 앞에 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성도들은 구원의 확증을 가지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사는 명실상부한 확신의 삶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명실상부한 확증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아리송하게 살지 맙시다. 애매하게 살지 맙시다. 명실상부하게 확증하고 감격으로 삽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한 자녀가 되어 범사에 삼가하고 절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항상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명실상부한 감격으로 삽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기 때문에 명실상부하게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일심, 합심, 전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첫 번째, 성찬을 기념하고 나누면서 선택받았음을 확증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하신 사랑의 아버지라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에 분명히 못 박아 말씀하셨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는 이 사랑을 확증하고 흔들림이 없어야만 합니다. 내가 창세전부터 선택받았다 그러면 세상은 우리를 가르쳐서 웃기는 착각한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은 위대한 자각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성경 구절이 성경에 여러 가지 있는 가운데 오늘 성찬에 임하는 여러분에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선택의 은혜를 나누는 선물로 드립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선택했다. 이 말씀을 경상도 사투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는 내 끼라. 근데 여러분, 이사야의 이 분명한 확증보다 더 분명한 확증이 예수님의 보혈의 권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선택하시고 우리를 위한 모든 죄삯을 단번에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믿음을 확증하고 구원의 일름을 가지고 살아야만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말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을 받은 자니라. 선택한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선택 입은 것을 확증하고 한마음으로 살아가면 모든 걸 예비하신 하나님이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일념통천의 믿음을 가지고 선택받은 은혜를 확증했다면 언제나 절제하고 삼가하며 비전을 가지고 담대하게 망원 진세의 복된 걸음으로 살아갑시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성찬은 우리가 선택받았음을 확증하는 증거가 됩니다. 니는 내 끼라는 하나님의 선포 앞에 아멘으로 고백하며 명실상부한 확증의 믿음을 가지고 성찬에 참여합시다. 두 번째, 칭의의 자격을 확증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면서 우리를 존중해 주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입니다. 너는 내 끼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셔서 자격을 주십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오늘 우리가 나누는 성찬은 우리 자격에 대한 확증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의롭다고 자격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칭의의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의의 자격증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합니다. 우리 주님이 나의 자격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난 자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의롭다는 말, 디카이오스라는 말은 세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죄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마귀의 참소를 받지 않는 권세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가는 자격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칭의의 세 가지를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와서 이걸 시험합니다. 자격을 의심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들고 우리를 흔듭니다. 그러나 일념으로 우리는 자격을 확증하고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어진 의의 자격증을 확증했다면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중용 중도의 삶을 살고 의의 자격에 대한 일념으로 살아나가 의의 자격의 담대함을 가지고 세상을 열어나가는 망원진세의 발걸음으로 승리의 걸음을 옮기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보배롭고 존귀하다라는 하나님의 선포 앞에 아멘으로 고백하며 명실상부한 확증의 믿음을 가지고 성찬에 참여합시다. 세 번째, 성찬을 기념하고 나누면서 자녀된 권세를 확증합시다. 사랑은 힘이 없으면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사랑은 조건이 없다고 말합니다만 사랑하는데 힘이 없으면 사랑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힘을 중요하게 합니다. 사랑은 베푸는 권세가 있어야 하고 도와주는 힘을 동반해야지 그 사랑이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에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힘은 우리에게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는 영생입니다.
주님이 주신 사랑의 의미, 속량을 잘 생각해야지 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 구속이란 노예 상태에서 해방만 받는 것 아니라 소유권이 없는 노예가 마귀에게 우리는 다 소유권을 빼앗겼는데 하나님께서 소유권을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권세를 주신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속량을 통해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을 가장 강력하고 분명한 힘으로 확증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확증해서 일념으로 굳게 잡고 흔들리지 아니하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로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사 권세 있는 삶을 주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언제나 일념으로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께 순복하여 아버지의 사랑의 힘을 확증하고 삽시다. 자녀된 권세를 확증하고 삽시다. 그리고 자녀된 권세를 확증했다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일념으로 명령하신 도를 행하며 담대하게 미래를 향해 나가는 명실상부한 망원진세의 성도로 승리를 이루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명실상부한 확증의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고백하며 성찬에 참여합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성찬은 내가 주님과 일심동체 하나됨을 이루었다는 주님의 사랑을 기념하고 확증하는 거룩한 성례전입니다. 성찬을 나누며 명실상부한 믿음으로 선택과 부르심의 사랑을 확증합시다. 성찬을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인 명실상부한 믿음을 가지고 칭의의 자격을 확증합시다. 성찬을 나누며 명실상부한 믿음을 가지고 자녀된 사랑의 권세와 힘을 확증합시다.